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 대비 베란다 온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추위가 시작되었죠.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 키우시는 이웃님들께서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 베란다 다육이가 안전하게 냉해 입지 않는 그런 온도를 조금씩 높여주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은 영하로 떨어져서 베란다 온도가 낮아도 조금 괜찮겠죠. 예, 그래서 그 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아는 몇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온도계를 준비하셨다면은 그 온도계가 내 베란다 온도를 정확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그 위치 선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온도계를 어디에 놔두셨나 잘 모르겠는데 요렇게 햇빛이 안 비치는 곳, 예, 햇빛이 비치는 곳에 놔두면은 온도계가 정확하지 않는다고 해요. 예, 그래서 저도 저렇게 실외기로 가려서 그늘이 지는 쪽에 놔두고, 그리고 최대한으로 높은 쪽에 위치하면 안 되고 높은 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지죠. 예, 그래서 최저 기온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온도계라야 정확하게 내 베란다 온도를 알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저렇게 낮은 장소, 예, 낮은 장소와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에 온도계를 놔두셔야 내 베란다 온도를 정확하게 가르쳐 준답니다. 예, 그래서 그 첫째는 내 베란다 온도를 정확하게 체크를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예, 그리고 또 먼저 베란다 온도와 바깥 날씨 온도, 예, 그 차이가 몇 도가 되는지 알고 있어야 일기예보의 베란다 온도, 일기예보의 바깥 날씨 온도랑 내 베란다 온도랑 그 차이점을 알 수 있어야 저녁에 주무시러 들어갈 때 지금 몇 도인데 바깥 날씨는 몇 도다, 그 차이점을 생각하셔서 새벽 기온이 바깥 날씨가 몇 도면은 내 베란다 안은 몇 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온도가 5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아주 내 베란다 온도를 조금 높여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그래서 우리 대구가 제가 사는 대구는 남쪽이라서 베란다 다육이가 그렇게 아주 영하로 떨어지는 베란다 온도는 한 번도 안 보았거든요. 예, 바깥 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내 베란다 온도는 4도 밑으로는 떨어지는 것을 못 보았어요. 예, 그래서 걱정은 저 위에 지방, 아주 추운 중부 지방 쪽이나 또 강원도 쪽 그런 쪽에는 기온이 아주 낮죠. 예, 그래서 바깥 온도랑 내 베란다 온도 차이가 몇 도가 되는지 오늘 한번 판단을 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내 베란다 온도를 예측해서 온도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택해야 되겠죠. 예, 저희 베란다는 바깥 날씨와 온도 차이가 8, 9도, 예, 8도에서 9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았어요. 예, 그래서 바깥 온도가 만약에 영하 8도였다면은 내 베란다는 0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주무시러 들어가실 때 새벽 기온이 제일 낮으니까 일기예보에 새벽에 기온이 바깥 날씨가 몇 도가 되는지 예측을 한번 보시고 내 베란다 온도 8도 차이, 9도 차이 나니까 그것을 빼보시면은 새벽 기온이 되겠죠. 예, 그래서 새벽 기온이 5도 밑으로 떨어질 경우에는 조금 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해줘야 되겠죠. 예, 그러면은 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먼저 첫 번째는 베란다가 요렇게 있으면은 요쪽에 거실 쪽이 있고 바깥쪽 창가 쪽에 정리대가 있잖아요. 예, 저는 이쪽도 정리대가 있고 이쪽도 정리대가 있어서 이 방법은 쓰지는 못하는데 요쪽에 정리대가 없으신 분은 겨울에는 요쪽 창가 쪽에 있는 정리대를 이쪽으로 거실 쪽에 놔두시면은 햇빛도 깊게 들어오고, 예, 요쪽이 훨씬 더 따뜻하고 햇빛이 많이 들어온답니다. 예, 그래서 겨울 동안은 요쪽 거실 쪽으로 창가 쪽에 있는 정리대를 거실 쪽으로 옮겨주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저처럼 또 완전 이렇게 차지하고 있으면 어쩔 수가 없지만 창가 쪽에만 있는, 예, 그런 이웃님들께서는 또 거실 쪽으로 정리대를 바꾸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저 위에 추운 지방을 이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 대구 쪽 남쪽 지방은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베란다 온도가 아주 추운, 예, 저쪽 위에 지방 있죠. 예, 그쪽 지방에서는 이 바닥 있죠. 베란다 바닥이 아주 찬기가 많이 올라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 바닥 찬 이 공간에 은박지 있죠. 예, 은박지, 도톰한 은박지 있죠. 다이소에 가면 팔 거예요. 예, 도톰한 은박지를 이렇게 찬 이 공간에 깔아주시면은 이 온도가 1, 2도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예, 그렇게 베란다 온도가 너무 추우신 이웃님들께서는 예, 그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바닥에 도톰한 은박지를 깔아주는 것, 예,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또 창문에 뽁뽁이, 예, 창문에 뽁뽁이 하시는 분 많으시죠? 예, 뽁뽁이를 이렇게 붙여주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근데 그게 또 설치하는 게 또 조금 번거롭고 또 떼어내실 때 좀 그렇죠. 예, 그래도 또 베란다 온도를 높이는 방법이 그 방법밖에 없다면 또 뽁뽁이나 또 롤 스크린 있죠. 예, 롤 스크린은 조금 돈이 드니까 그 방법은 조금 그렇긴 하나, 뽁뽁이는 다이소에 가면은 가격이 싸니까 뽁뽁이를 창문에 붙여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또 뽁뽁이를 또 번거롭다 그러시면은 창가 쪽에 이 박스나 비닐로 한 1m 정도 높이로 가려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 1m 정도는 한 이만큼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까지 박스를 갖다가 이렇게, 예, 이 창가 쪽에 세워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비닐 있죠. 예, 이 김장 비닐 같은 거, 예, 그런 거를 1m 정도 높이로 이렇게 쭉 가려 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도 1, 2도 정도는 아주 따뜻해질 것 같아요. 예, 바람을 차단해 주니까 그 방법도 괜찮고, 그리고 또 마지막 방법은 제일 쉬운 방법인데, 거실 쪽 창문 있죠. 예, 거실 쪽 창문, 요 창문을 평소에는 안 열어두셔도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 베란다 온도를 조금 높여주어야 되겠다 이래 생각되실 때는 주무시러 들어가실 때, 예, 거실 창문을 한 8cm 정도, 한 10cm는 조금 더 너무 많이 열어둔 것 같고 한 7 내지 8cm 정도 열어두시고 주무시러 들어가면은 또 그것도 한 1, 2도 차이가 난답니다. 예, 그렇게 영하로 이제 떨어지는 날씨가 되면은 우리 이웃님께서 그렇게 해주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이 다육이 이 냉해를 입지 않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언제부터 단수해야만 되나요? 이렇게 댓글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는 12월부터 서서히 단수한다고 이렇게 마음을 잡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12월부터 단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주 쪼글거리는 아이들만 조금 주시다가 아주 추운 1월달, 2월달은 두 달은 완전 단수하시는 게 좋답니다. 예, 동영다육이라 하더라도 1, 2월 아주 한파 때는 이 뿌리 활동이 멈춰지거든요. 예, 그래서 멈춰지는데 물을 주면은 뿌리가 썩겠죠. 예, 그래서 동영다육이라 하더라도 너무 추운 1, 2월에는 뿌리 활동이 멈추기 때문에 1, 2월은 그대로 완전 단수하셔서 겨울을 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 대비해서 온도 높이는 방법도 조금 알고 계셨다가, 그리고 또 물주기 단수하는 것도 그렇게 12월부터 준비를 해서 1, 2월 완전 단수 들어가야지 요렇게 생각하고 관리를 해주시면은 아이들 훨씬 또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예, 그렇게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요렇게 또 요약 정리해서 또 이웃님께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예쁜 아이 소개 한번 드릴게요. 먼저 이쪽에 제일 위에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는 비안트죠. 예, 비안트 요렇게 일두로 꼭지 좀 물들이고 예쁘게 잘 있죠. 예, 여기 룬데리는 여름에 죽다 살아났다가 예, 사두만 건진 아이죠. 예, 요렇게 이제 겨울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예, 룬데리, 비안트. 그리고 여기 요쪽 테이블에는 아래쪽에 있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 아미산이거든요. 아미산이 사각화분에 있었는데 조금 흔들거리기도 하고 조금 뿌리가 조금 위로 솟구쳐 올라온 느낌이 있어서 요 아이 또 분갈이 해 주어야 되겠다 싶어서 분갈이를 하려고 뿌리 확인을 했더니 뿌리가 너무 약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고 뿌리가 약하고 조금 삐뚤게 뿌리가 한쪽으로 나가 있길래 아래 밑둥치 적심을 해서 예, 지금 요렇게 말리고 있답니다. 예, 동그랗게 뿌리가 제대로 날 수 있도록 예, 적심을 하고 예, 요렇게 다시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네, 아미산 요 아이도 파인애플 같이 참 예쁘죠. 예, 요 아이도 여름에 까칠하지 않고 예, 잘 자란답니다. 예, 아미산. 그리고 또 이쪽에 여기는 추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추추 요 아이 제가 가을에 제가 하나 드린 아이죠. 예, 이 여름 갓 지나서 드린 아이인데 이름이 너무 예뻐서 드렸는데 지금 요쪽이 하엽이 두 장 지려고 하죠. 예, 저 두 장이 하엽이 바짝 말라 져야 요 아이 조금 까칠한 것 같아요. 예, 제가 분갈이 해주고 했는데 살짝 갸우뚱 하면서 자라더니 제가 좀 방향도 조금 돌려주고 조금 신경을 썼더니 이제 요 두 아이가 하엽이 저렇게 지면은 이 정상적으로 로제트가 예, 이 수영이 제대로 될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추추. 예, 물들면은 예쁠 것 같은데 지금은 조금 요 아이가 까칠한 듯 해서 자리 잡는 게 우선일 것 같네요. 예, 요 두 아이가 바짝 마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추추. 그리고 요쪽에는 예, 다들 예쁘게 잘 있죠. 예, 파랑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파랑새, 예, 아주 짱짱하죠. 예, 요렇게 사두로, 예, 예쁜 화분에 가을에 분갈이 해주고 요렇게 잎장이 짱짱하게, 요 아이 분갈이 해주기 전에는 물을 주었는데 자꾸 물을 또 달라고 시들시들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아이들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무조건 분갈이 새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조금 높은 화분에 분갈이 해주었더니 그때부터는 이 물 달라고 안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 위주로 분갈이 대상인 것 같아요. 예, 파랑새. 예, 여기서 햇빛 많이 받고 그러면은 예, 빨강새가 되겠죠. 예, 빨강새 될 때가 제일 예쁘죠. 예, 파랑새. 그리고 이쪽에는 예, 요 아이 치설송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꽃화분에 치설송, 예, 요 화분, 요 아이가 조금 큰 화분에 있었죠. 예, 그래서 작은 화분에 옮겨 주어서 조금 안 옷자라게 해야 됐다 싶어서 요 아이도 예, 가을에 분갈이 해준 아이죠. 예, 올가을에 제가 분갈이를 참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 자리 잡고 지금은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치설송 요 아이도 예쁘네요. 그리고 요쪽에는 여기 독일 샴페인 살짝 예뻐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름만 되면은 요 아이는 안 예쁘죠. 예, 그래서 요 아이는 항상 겨울에 예쁜데 지금 속입장이 분홍색으로 살짝 물들기 시작하죠. 예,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독일 샴페인. 예, 독일 샴페인 요 아이도 조금 까칠하죠. 예, 중간 잎장이 더 진하게 물들면은 예쁠 것 같아요. 예, 독일 샴페인. 그리고 이쪽에는 예, 모건 뷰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모건 뷰티, 예, 군생이죠. 예, 군생 요렇게 있어도 참 예쁘죠. 예, 외두로 잎장이 크라타게 있으면은 나비 잎장 같이 예쁜데, 예, 요렇게 자잔하게 군생으로 요렇게 있는 것도 예쁘죠. 예, 모건 뷰티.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 예, 마리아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마리아철화가 뿌리도 잘 못 내리고 예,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요 풍경 화분 있죠. 예, 제가 요 화분이 은근히 아이 다육이가 잘 된답니다. 예, 그래서 저쪽에 파피스로즈철화 자구 아기 있죠. 예, 그 아이도 요 풍경 화분에 심어주고 자리 잡고 이랬는데 요 아이도 요 풍경 화분에 심어주고 나서는 뿌리도 잘 내리고 예, 요렇게 많이 예뻐졌답니다. 예, 많이 예뻐졌죠. 예, 마리아 철화 생얼이 두 개 있고, 예, 꼭지점도 살짝 예쁘게 물들죠. 예, 요렇게 지금은 자리 잡고 예쁘게 있네요. 예, 그리고 요쪽에는 화이트 그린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화이트 그린이 여름 지나고 가을 돼서 하엽 정리해주고, 예, 목대가 횡하니 다 보일 정도로 잎장이 작았잖아요. 예, 지금은 잎장이 커지고 백분도 좀 생기고, 예, 이 목대가 하나도 안 보이죠. 예, 잎장이 그만큼 커졌는데 아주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네, 예쁘죠? 예, 요렇게 이 조금 큼직한 화분에 심어 주었는데 괜찮네요. 예, 요렇게 심어 주니까 이제 잎장 요렇게 커져서, 예, 분지를 해도 괜찮겠죠. 예, 그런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화이트 그린이 너무 분지 안 한다고 영양제 너무 챙겨주시는 것도 안 좋더라고요. 예, 제가 작년 겨울에 분지 좀 많이 하라고 영양 너무 줬더니 이 급성장 시키는 꼴이죠. 예, 그래서 그게 안 좋더라고요. 아이가 조금 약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더디게 분지를 하나 요렇게 짱짱하게, 예, 분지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아이 경험해 보고는 분지하는 거에 그렇게, 예, 이 신경을 안 쓴답니다. 예, 그냥 짱짱하게 본인이 하고 싶을 때 분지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화이트 그린이. 예, 그리고 이쪽에는 예, 까라솔. 예, 까라솔이 요즘 참 예쁘네요. 예, 속입장이 살짝, 예, 연두연두 하면서 가장자리는 빨갛게 물들고, 예, 요 아이 2,000원 포트 하나 사서 연한 줄기, 초록 줄기, 꼬집기, 적심하고 꼬집기 해서, 예, 요렇게 풍성하게 되었는데, 까라솔 착한 아이 한 2,000원 포트 사서 꼬집기, 예, 적심해서 꼬집기 하면은 제일 예쁘게 변하는 게 까라솔인 것 같아요. 네, 맞죠? 예, 까라솔 예쁩니다. 예, 그리고 요쪽에는 핑크 프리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핑크 프리티가 제 베란다에서 굉장히 웃자라는 아이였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도 많이 웃자랐는데 그래도 지금 얼굴이 많이 굳혀지고 예뻐졌죠. 예, 예전보다는 많이 예뻐졌는데 요렇게 해서 또 짱짱하게 굳히면은 또 될 것 같아요. 예, 뭐 조금 웃자라긴 하나 얼굴이 지금 많이 굳혀지고 다져졌죠. 예, 그래서 또 높은 화분이 있으니까 뭐 조금 웃자라도 괜찮은 것 같네요. 예, 핑크 프리티. 그리고 요쪽에는 블루 서프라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랑 그냥 블루 서프라이즈랑 잎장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예, 그냥 블루 서프라이즈는 이렇게 잎장이 넓으면서 예쁘죠. 예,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는 요 아이보다는 잎장이 조금 더 가늘면서 아주 또 그런데 요 아이도 또 요 아이 나름대로 예, 아주 예쁘죠. 예, 블루 서프라이즈 예, 예쁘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스노우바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우리 이웃님께서 요렇게 위에서 볼 때는 요 아이가 괜찮은 것 같죠. 예, 제가 왜 요 아이를 오늘 보여드리고 싶나 하면은 요렇게 들고 보니까 아래쪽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죠. 예, 요 아이가 약간 보랏빛, 속입장이 보랏빛으로 물들고 백분이 있는 예쁜 아이죠. 예, 가격도 아주 착하죠. 예, 요런 아이는 2,000원 포트에 주면은 얼마든지 농원에서 살 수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백분도 있으면서 예, 요렇게 살짝 보랏빛이 보이는 예, 지금부터 더 예뻐지는 아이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요 아이 보고 아, 하엽 정리하고 물을 한번 줘야 되겠다. 예, 요렇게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요렇게 아래쪽도 쳐다보고 요렇게 관찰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죠? 예, 스노우바니 예쁘네요. 예, 그리고 또 이쪽 마차 화분에는 오늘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루비 앤 네크리스죠. 예, 가을에 분갈이 해주고 아주 푸리딩딩하고 그랬는데 살짝 이제 보랏빛이 보이죠. 예, 예, 그래서 요 아이 이제 아주 예쁘게 물들어서 예뻐질 것 같아요. 예, 조금 지금 말랑거리긴 하나 이제는 이제 분갈이하고 자리 잡았으니까 물도 아껴야지 요 아이가 물도 예쁘게 들고 예, 괜찮겠죠. 예, 그래서 지금 물을 지금 좀 아끼고 있는 중이랍니다. 예, 살짝 보랏빛이 예, 물들어서 예쁘죠. 예. 요렇게 또 예뻐지는 아이들 하나씩 또 보여드렸네요. 예, 그래서 지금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 대비해서 베란다 온도 높이는 방법 참조하셔서 그렇게 또 해주시고 또 예쁜 아이들 잘 관리해 주셔서 예쁘게 키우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